자, 2번 y축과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찾으래. 저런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찾기 위해서는 우리는 적분을 해야 되는데, 적분을 하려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적분해야 되는지, 그리고 두 곡선으로 둘러싸여져 있다면 누가 더 위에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는 대략적으로 그림을 그려야 돼. 그래서 문제가 얘기하는 상황을 잠깐 스케치를 해볼 건데, 첫 번째로 y는 2x 더하기 4 같은 경우에는 직선인데 어떤 직선이냐면 y절편이 4고 x절편이 마이너스 2인 직선인 거지. 그래서 이러한 직선이 있다라고 보면 되고, 여기에 y는 3분의 1 x 3승 더하기 1, 이걸 여기에 같이 그리는 게 살짝 애매하긴 한데, 얘 같은 경우에는 y절편이 1, 그러니까 1이라고 하는 점을 이렇게 지나면서 y는 3분의 1 x 3승을 평행 이동시킨 그림이니까 그걸 여기에 대략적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 어떤 그림이 그려지냐면 대략적으로 이런 그림이 그려져. 그러니까 이제 조금 그림이 애매하긴 한데 이 직선을 더 그리다 보면 이 y는 3분의 1 x 3승이라는 그래프가 이렇게 이제 만나게 되는 거지. 그래서 문제가 얘기하는 y축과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이다 라고 하는 것은 이 부분을 갖다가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림을 조금 살짝 줄여서 보면 저 초록색 부분의 영역을 적분을 통해서 계산을 해줘야 되는 거지. 그러면 인테그랄 걸고서 영역의 넓이를 찾기 위해서 적분을 하는 건데, 적분 범위는 조금만 있다 생각하고 지금 위에 있는 덩어리가 2x 더하기 4니까 2x 더하기 4라고 하는 덩어리에서 빼는 건데 3분의 1 x 3승 더하기 1을 빼주는 거지. 그럼 적분 범위를 알려면 그 다음에 얘네들을 연립해서 교점의 x좌표를 찾아야 되는 건데, 얘네들이 같다라고 놓고서 연립을 시도해보면 3분의 1 x3승 더하기 1은 2x 더하기 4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여기서 양변에 3을 곱하면 x3승 더하기 3은 6x 더하기 12가 돼. 그래서 x3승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9가 0이 되도록 하는 그러한 x를 찾아보면, 이건 눈대중으로 대충 찾아봤을 때 3 같은 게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실제로 27 빼기 18 빼기 9 하면 빵 되니까 x는 3이 하나의 교점의 좌표가 되는 거지. 그래서 적분 범위 같은 경우에는 0부터 3까지 요 안쪽에 있는 식 계산해주면 2x 마이너스 3분의 1 x 3승에 더하기 3을 갖다가 0부터 3까지 적분해주면 되는 거니까 x제곱에 마이너스 12분의 1 x 4승 더하기 3x 하고 0이랑 3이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9에다가 빼기 12분의 80, 잠깐만, 27에다가 3 곱하면 81 해놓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더하기 9 하면 요게 이제 이 문제의 정답이 되는 건데, 그러면 18에다가 빼기 4분의 27 해놓고 나서 그러면 4분의 4를 곱하면 4, 8, 30이니까 72 빼기 27 하면 5에다가 6, 4, 그러니까 4분의 45 라고 나와 있는 2번의 정답은 4번이 되는 거지.